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일산에 있는 십 대 교회에서 어, 사역하고 있는 최성식 목사라고 합니다. 어, 저희 십 대 교회는 번개탄 티비와 같이 다음 세대를 향한 마음을 가지고 사역을 하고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십 대 교회라고 이렇게 지은 것이 십 대가 청소년이라는 그런 내용이 이렇게 함축되어져 있는 십 대들을 향한, 다음 세대를 향한 그런 어, 사역을 감당하는 어, 교회입니다. 저희 교회에서 어, 특별히 어, 거리에 있는 청소년들을 만나는 그런 사역들도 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현장에서 저희 사역자들이 어, 헌신자들이랑 함께 청소년들이랑 상담하고 어, 그들을 섬기는 그런 사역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어, 번개탄TV 화요예배 말씀 전해달라고 하는 그런 요청을 받아서 저희 교회의 사역과 또 거리에서 청소년 친구들 만나는 사역들, 어, 그런 사역들을 통해서 경험한 은혜들과 특별히 청소년들과 청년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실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어, 나누고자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어, 달려오게 됐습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하게 하심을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어, 부족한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온전히 일하시고 이 말씀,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통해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다 변화되어질 수 있는 하나님의 그 크신 뜻을 깨닫고 그 마음에 어, 정말 감동하여 내 삶이, 나의 생각이, 나의 심령이 변화되어지는 그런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오늘 저는 말씀을 이렇게 전하기에 앞서서 어, 두 명의 인물과 관련된 두 가지 사건들을 먼저 어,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 가룟 유다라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먼저 나누고 싶은데요. 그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서 은 삼십 개를 얻은 어, 그런 내용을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어, 팔아넘긴 그 대가를 흥정하기 위해서 대제사장들을 찾아가는데, 아, 얼마를 줄 거냐 이렇게 흥정을 합니다. 예수님을 파는 대가로 얼마를 줄 거냐 이런 흥정을 하죠. 그래서 은 삼십 개를 얻습니다. 은 삼십 개를 어, 얻은 그 가룟 유다가 어떠한 인생을, 어떠한 삶을 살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은 삼십 개. 어, 우리 이 시대의 돈이나 가치로 환산하는 것에 그 은 삼십 개가 얼마이냐. 그때의 화폐 시스템과 지금의 화폐 시스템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어, 뭐 정확하게 제가 얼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의 피부에 가장 잘 완, 와닿게 그 은 삼십 개의 가치를 이해하는, 어, 할 수 있는 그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그 파는 그 몫으로 받은 은 삼십 개를 어, 나중에 어떻게 했냐면 성전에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어, 그리고 대제사장들은 그 돈을 가져다가 더러운 돈이기 때문에 성전고에 놓, 넣지 않고 밭을 사서 나그네들의 묘지를 삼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은 삼십 개가 얼마나 되는 가치인가? 어, 도시 부근의 어떤 밭을, 땅을 살 수 있는 정도의 금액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화폐 가치로 아마 잡는다고 하면 절대로 적은 그런 금액이 아니죠. 왜냐하면 요즘에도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으로 땅이나 밭을 구입할 수 없, 없기 때문이죠. 적어도 한 지금 저희의 체감으로 계산한다고 한다면 몇 천만 원 정도에 되는 그런 금액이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충분히 어, 가룟 유다에게는 유혹받을 만한 그런 시험에 들 만한큼의 큰 금액이었었던 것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서 얻은 그 은 삼십 개의 그 화폐를, 그 가치를 내동쟁이 쳐버립니다. 완전 돌변한 모습이죠. 어, 그것을 얻기 위해서 자신이 따르던 예수님을 팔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얻은 돈을, 그 큰 가치의 그 금액을 내동댕이 친 겁니다. 죄로 얻게 된 그 돈이 이제는 미워지고 싫어진 듯한 그런 행동을 보인 것입니다. 그러더니 그 이후에 자신의 생명조차 싫어지고 미워졌는지 자신의 몸을 내동쟁이 쳐버립니다. 그렇게 가룟 유다는 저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끊는 길을 선택합니다. 죄로 얻은 가치, 유혹으로 얻은 그 돈이 싫어지고 그 죄의 결과물이 어, 그 인생을 완전 망가뜨린 가룟 유다, 어, 대표적인 성경의 사례입니다. 그런데 그와 비슷한 사례가 구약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다른 모양이지만 비슷한 사건입니다. 다윗의 아들, 아들 암논이 그의 배다른 누이 다말을 겁탈한 그런 사건입니다.
암논은 처음에는 누이 다말을 사랑해서 그 마음에 상사병까지 걸려 막 몸이 아파서 들어 누웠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악한 친구에게 계략을 얻어서 범죄를 해서 강제로 다말을 취하게 됩니다. 그렇게 너무 좋고 사랑해서 상사병까지 걸리게 했었던 그 대상인 누이 동생 다말을 강제로 취하고 나서 백팔십 도 다른 사람으로, 완전 다른 마음으로 변해버립니다. 짝사랑했었던, 그래서 상사병에 걸리게 했던 다말이 너무 미워지고 싫어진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미워하는 그 마음이 그 전에 사랑했었던 그 사랑보다 더 커졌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암논은 죄를 범해 얻은 그 여자, 그 여인을 결국 하찮게 여기고 미워하게 됩니다. 죄를 범할 때는 그것을 얻기 위해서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 엄청나게 애썼지만 얻어낸 후에는, 취하고 나서는 가치 없는 것으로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으로 여기게 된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은 삼십을 예수님을 팔고 나서 어, 그 죄책감으로 인해 내동댕이 친 것 같이 암논이 사랑했던 다말을 겁탈하고 나서 그 이후에는 갑자기 미워하는 것으로 이렇게 어, 버려버린 것 같이 죄로 인해 얻은 것, 욕망으로 인해 취한 것, 그것은 결국 이렇게 가치 없는 것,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이 돼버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 그것을 얻기 위해, 그것을 취하기 위해 죄를 짓고 자신의 욕망에 따라 살아가는 삶은 결국 하나님 앞에 무가치하고 버림받는 인생이 되어버린다라는 것을 이 두 사람과 두 사례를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은 삼십 냥을 얻기 위해 예수님을 팔아버린 가룟 유다의 삶의 방법, 그리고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동생을 겁탈하고 미워하는 그 암논의 죄악에 따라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지 않은지 돌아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노력 없이 쉽게 얻기를 원하고 자신이 바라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죄를 짓는 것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무슨 수를 써더라도 어, 그것을 얻기 위해 막 그 욕망을 채우기 위해 애쓰고 발버둥 치는 그런 세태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젊은 친구들 만나보면 어떻게 하면 노력하지 않고 고생하지 않고 오랜 시간 걸리지 않고 쉽게 쉽게 얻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지가 많은 청년들, 청소년들의 주된 요즘의 관심사입니다. 관심사가 그렇다 보니 어린 나이부터 바르지 않은 곳에, 정직하지 않은 곳에 관심을 두고 그런 것들을 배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태의 문화와 사회적 배경은 너무 많은 청소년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도 모르게 이런 문화와 세태의 영향을 받고 있고 이미 그런 세태 가운데 젖어들어서 살아가고 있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요즘 청소년들이 많이 받고 있는 유혹은 무엇이냐면 오토바이를 타면 큰 돈을 벌 수 있다 라는 유혹. 성인들 모임에 가고 그들과 함께 하면 재밌고 더 많은 것들을 누리고 즐길 수 있다라는 유혹. 이런저런 유혹들과 욕망의 끝을 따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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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면 상상할 수 없는 악한 세력들이 그들을 삼킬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 아이들은 지금 이 순간 그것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그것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감당하고 있는 어, 꿈이름이라는 사역은요, 청소년들이 그렇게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 첫 발걸음 떼는 것을 막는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잠시 잠깐 그 흔들린 마음과 생각, 가정의 그 어려운 상황, 사랑받지 못하고 자라난 자신의 그 마음, 재정적으로 힘든 형편으로 인해 가출하고 방황하는 청소년들이 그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세상 죄악의 소굴로 끌려 들어가지 않도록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 저녁에 거리에서, 공원에서 그들을 만나고 그들을 돌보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와 암논의 삶을 묵상해 보며 또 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태를, 이 시대의 세태를 바라보며 믿음의 사람이 무엇인가를 이루어내가는 그 과정, 그리고 무엇인가를 얻어내가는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어떤 것을 얻기 위해, 이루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이 그 끝에 죄의 허망한 결과를 알지 못한 채 죄를 사랑하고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한 어떤 노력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는 일들, 어떤 것들을 이루어내가고 있는 그런 과정 가운데 자꾸만 어려움이 있고 그 일들이 지체, 지체되고 늦춰지는 것들, 계속 실패를 다시 시작하기를 반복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 가운데 아마 이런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혹시 이 일이, 내가 계획하고 꿈꾸고 있는 이 일들이 하나님 뜻이 아닌가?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일인가? 하나님께서 그래서 내게 이것을 안 주시나? 허락해 주시지 않는 것인가? 라고 고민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계시다면, 오히려 반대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하시며 연단하시며 그 모든 과정까지도 귀한 결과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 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일어날 것이라 말씀하셨던 현상들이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마지막 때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때에 믿음이 사, 믿음의 사람들이 가져야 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 말씀에 마지막에 이야기해 주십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모든 과정 가운데 견디고 모든 유혹과 시험을 견디고 난리 난리가 일어나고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환난과 핍박과 미움이 있어도 불법이 가득한 나라와 도시가 되어서 우리도 불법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고 다양한 유혹과 시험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견뎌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며 바라는 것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깨닫게 해주신 것들, 소망하게 하신 것들, 그것들을 어, 기도하며 나아가며 하나님이 그것에 응답하실 때까지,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해 주신 그 사명 하나님께서 이루실 때까지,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 믿음을 지키며 끝까지 견디는 자, 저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그런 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마 이 말씀 들으면서 다양한 여러분들의 삶에서 경험했었던 유혹과 시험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 안에 있었던 그래 쉽게 쉽게 얻었으면 좋겠다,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편하게 좀 살았으면 좋겠다, 타협해서 그냥 아 그냥 어느 정도 한눈 질끈 감고 나도 그냥 넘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 그런 생각들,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었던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시며 도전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은 하찮은 것이 아닙니다. 그만큼 그냥 쉽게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성숙은 한순간에 금방 얻어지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며 우리가 하루하루를 매 순간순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의 과정이 되기를 날마다 소원하며 훈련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경험되어지는 그 많은 경험들, 여러 가지 사건들, 여러 가지 어려움들, 그것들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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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서 그 과정을 통해서 결국 그 끝에는 우리의 믿음을 지켜 가장 소중한 구원을 얻게 하시는 은혜가 오늘 예배드리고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바라고 원하는 것이 무엇을 향한 것입니까? 그 끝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하나님 나라의 뜻이 있습니까? 아니면 내 안에 숨겨진 욕망과 숨겨진 죄가 있습니까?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돌이키게 하시고, 끝까지 견디고 지켜야 하는 것이라면 끝까지 견딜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이 쉽게 쉽게가 아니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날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며, 특별히 마지막 때에 다양한 죄의 유혹과 시험이 다가올 때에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생각나게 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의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내 삶의 모든 경험들을 통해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를 원하며, 내 삶에 내가 믿음의 승리를 함을 통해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